아, 그래서. 아, 여기, 여기는 평소에도 미어 터져. 이리로 가면은 정말 맛, 일 킬로에 오만 삼천 원? 일 킬로면 우리 셋이 먹을 수 있어?
그 외에 위에 두 줄 있지? 어? 두 줄이면 네 개 당신이 빼잖아. 어? 그 네 개가 한 어디 그 콩나물
나 작년에는 여기 걸어서 왔는데 걸어 다녔어. 나 학교에 있을 때 무심천 벚꽃 유명했어. 봐봐요, 엄마 여기 중간중간에 막 사진 엄청 잘 찍었어. 네. 사진 찍고 차 이게 신탄진동 이게 그냥 벚꽃이
앞에 앞에 가서 맞아. 앞에 가서 근처 가서 그래. 나 총알을 밑에다 냈어. 사람 총알.
카메라 보면 좋아하는 병 걸렸어. 아, 배고파. 뭐야 이거?
시끄러워 진짜.
야, 야, 이걸 보는 거야, 나 이걸 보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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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라고? 이거?
어. 아, 빨리 좀 하면 안 돼?
너 빨리 안 들어간다고 씨.
아씨.
야, 마스크 처음에는 찍고 그 다음부터 다 벗는 겨?
어. 어 어.
오케이. 이거는 그거다. 쓸 때 코로나 때문에 늦어짐.
미친놈. 오늘 날짜 어?
날짜 다 써라.
어, 오늘 오케이.
꾸미는 건 우리 담당이.
나랑 아 여기 저희는
어떻게 해 그래서? 내 맘대로 내 맘. 항상 추천대로 했었어.
우리 우리 아니야 선배 아 뽀샤시.
뽀샤시. 선명하자 선명하자. 아 존나 뽀샤시하잖아.
야야 야 오준 하고 다른 거 해.
아이 새끼야.
아야
아니야 다 추천했었어.
나 추천으로 했어.
야 그래 네가 골라. 네가 골라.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우리 그
아, 핑크색으로 해줘.
이거 저 뭐야 제 꽃?
하늘색도 해줘.
이거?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어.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노란색 연두색.
아 옆으로 넘겨.
아이씨. 아이.
야 오케이 오케이.
아 처음에 이거 찍고.
어 여기야?
어디 찍어? 이제 찍어? 이 포즈 너 맨날.
나 아래 보고.
아, 지금 발가락 아프다.
다음 뭐야? 다음 어떻게?
아, 야, 앞줄은 이 옆 핑크색 따라하고 뒷줄은 이. 아 진짜 왼쪽. 뭐야 이거, 이거야?
응. 나 좋은데?
아 이거 뭐 따라하라고?
뭐야? 뭐 어떡해요? 뭐야 이거?
몰라.
골라 골라. 골라. 이 마스크.
마스크 일단 고르고. 야 근데 우리 엽서 안 찍었다 이번에.
이거 이거 하자.
이거?
이거.
그래, 그거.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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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야 마스크 챙겨 마스크.
나가 나가.
나 옷 나 옷 줘.
알아서
야 이거 마스크 누구 거야?
아 몰라 이거 누구 거야? 내 건데?
야 영원 있어. 그래서
어.
뭐?
뭔데?
유치 유튜버, 유치 유튜버.
나온다.
또 나와.
어 뭐야 야 존나 찍어.
야 진짜 오줌 말 또 믿었잖아? 우리 존나 큼지막한 거 또 가졌어.
이 년째 후회돼.
<laughs> 쓸데도 없는 큼지막한 거 있지? 그거 또 가졌어. 이거 뭐야? 한 명씩 추가되는 거야? 야 빨리 추가돼. 관심 없어지네. 아 한 명씩 추가되는 거였는데.
맞아.
진짜 가져가고 싶은 거 챙기면 되는 게.
그냥 알아서 나눠.
어, 여기도 거울이 있었네? 어, 안녕. 어머, 안녕. 아, 얘한테 찍고 있었어.
때문에 더 내리면은 안
네.
아, 나, 나 술병 나서 이제 자제 중이야.
이뻐 기모에는.
넌 또 왜 이래?
난 금주야. 나 금주 지금 한 달 넘어.
정말 무섭군.
사십오 일째.
그래가지고
걔 멋있지?
개냐? 넌 왜 금주해?
그냥 아 원래 다이어트 하려고
야, 조용히 해봐, 얘
오 킬로그램 어떻게 뺐대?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귀걸이 리뷰? 여기에요. 만 원짜리예요.
아니, 동영상을
안 나오지? 야, 누가 보면 이거랑 헷갈리고서 신호등.
<laughs> 김화정 진짜 레전드.
그거 아니야, 데자뷰? 우리 스키장 갔을 때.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 생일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지영 모두 김화정.
김화정은?
생일 김화정 버려요.
김화정은! 우리 끈다? 아니 푼다?
소원, 소원.
소원 불어.
안 돼. 소원?
응.
제발. 언제까지? 시작.
불었어. 시, 하나, 둘, 셋.
오. 감사합니다.
고마워. 다 먹은 거 왜 찍어?
다 먹었어 아직.
커팅. 아, 커팅 못하고. 커팅을 왜? 우리 그때.